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한국건설안전학회 정기학술대회 발표를 맡게 된 한국안전지능협회 이사 서두원입니다. 제가 발표할 내용은 스마트 프로세스를 이용한 가설공사의 한계 극복 방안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순서로는 지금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재래식 비계의 현황, 시스템 비계의 현황, 가설 비계의 현재의 실태를 말씀드리고 우리 협회에서 회원사들과 제작 중인 스마트 프로세스를 이용한 가설공사 예측 프로그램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재래식 비계의 현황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래식 비계, 통칭 저희가 강관 비계라고 이야기하는 경우에는 사전 계획의 부재, 그리고 도면 없이 임의로 설치가 이루어져 부재의 개수 파악이 어렵고 발판 폭이 협소하고 설치의 방법이 어려워 이동 중 위험성이 노출되어 추락 등으로 이어질 우려가 큽니다. 이로 인해 정부에서는 다각도로 추락 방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건설 현장 사망자 육십 퍼센트는 추락에서 발생하고 소규모, 소규모 현장일수록 위험도가 높다는 부분을 언론뿐 아니라 건설 현장에서는 다들 인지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노동부에서는 건설공사장에 대해 안전시설물 없이는 작업할 수 없도록 외부 비계 설치 현장 위주로 집중 단속을 실시해 추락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토교통부에서도 대책으로 건설 현장 추락사고 건절, 공공공사 파이프 비계 퇴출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보도자료의 내용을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이천십구 년도 건설 현장 추락사고 건절의 원년으로 삼겠다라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우선 공공공사의 파이프로 엮은 비계 사용을 금지하고 시스템 작업대 사용, 우리가 이야기하는 시스템 비계의 사용을 의무화하기로 하였고, 이를 내역에 넣어 재래식 비계에서 시스템 비계로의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추세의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시스템 비계의 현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비계는 설치 도면이 작성되고 구조검토 후 설치가 이루어져 자재의 규격화, 부재 개수의 파악 용이, 그리고 발판 폭과 통로가 배치되어 추락 위험이 재래식 비계에 비해 상대적으로 상당히 낮아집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정부의 변화 대응으로 건설업 클린사업 등 지원을 늘리고 있고 대응 현장도 그에 따라 시스템 비계의 점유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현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클린 사업 부분을 확대해보면, 아, 클린 사업 부분을 확인해보면 이천십육 년도 백칠십억에서 이천이십 년도 오백십사억으로 클린 사업을 통해서 지원금이 올라가고 있는 시스템 비계의 점유율도 올라가고 있고 시스템 비계의 점유율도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이런 추세를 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점유율 육십 퍼센트까지 확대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재래식 비계와 시스템 비계의 차이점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표와 같이 분류해 보면 시스템 비계가 재래식 비계에 비해서 계획을 해서 작업 준비를 할 수 있고 규격화와 설치의 간편화로 작업성이 뛰어나며 임의 설치가 불가능해 안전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간격 조정을 임의로 하지 못해 설치가 되었을 때 전체적인 신뢰도가 상승합니다. 위와 같은 내용으로 인해 재해 예방, 특히 추락사고 예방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재래식 비계와 시스템 비계의 현황에서 보듯이 추세는 재래식에서 시스템으로 변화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비계가 포함되어 있는 가설공사가 현장에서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설공사가 현장에서 운영되고 있는 공사 플로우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종합건설에서 전문건설으로, 그리고 다시 자재 임대업체를 거쳐 무자격 시공업체로 이어지는 고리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현장에서는 직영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가설공사는 골조 또는 석공사에서 공사를 진행하고 골조 또는 석공사의 내역에도 포함시켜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 보니 위험공룡인 비계공사가 효율을 위해 더 위험으로 내모는 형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사금액 최소화를 위해 일용직 비전문 인력을 이용하여 시공하고 재하도를 받는 형식이다 보니 책임 시공이 불가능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최종 시공자, 시공업체인 시공업체는 영세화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가설공사에 대한 비전문가가 골조 석공사의 지시를 받아야 하다, 하다 하므로 임의시공, 임의시공에 따른 산재 발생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공사도 향후 자재 망실, 최종 시공업체의 공사 포기 등으로 문제가 발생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당사는 가설공사 불법 하도급 근절에 대한 세미나를 참여하고 확인해보니 이천십팔 년도 대기업 전문건설업 업종 현황에서 비계는 주공종에서 누락되어 관리되지 않고 있는 회사가 대부분이었고 암묵적 관행 등 발주자 확인도 소홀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 차 하도급 계약을 통해 관리하고 설계 단계에서부터 정식 도면을 제작하고 전문 기능공도 양성되어야, 되어야만 가설협회 세미나에서 발표한 아이티씨 기반으로 가설공사 불법 하도급 근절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요약해서 설명드리자면 가설공사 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원도급사의 안정적인 전문건설업체 발굴을 통한 원가 절감, 품질 향상이 가능하고 안정적 고용 환경을 통해 기업과 근로자 간 상생 협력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스마트 프로세스를 이용한 가설공사 예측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마트 프로세스의 컨셉은 당사가 가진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공사, 현장의 공사를 예측하고 그 예측한 부분을 실행에 옮기고 실행하면서 부족한 부분 또는 예측하지 못한 부분을 피드백해서 다시 데이터베이스에 정보를 축적하는 부분으로 진행됩니다. 데이터베이스를 쌓아 최적화 모델을 발전시키고 예측되는 부분을 확대하는 순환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협회의 회원사를 통해 축적된 데이터베이스를 적용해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약 천오백 개소 스마트 프로세서 데이터 축적 방식을 적용해 피드백하는 과정을 거쳤고, 이천십구 년 최적화된 환경 조성으로 약 삼백 개소를 운영해 공사 금액을 기준으로 한 분류체계와 공사 종류를 기준으로 한 타입별 분류체계로 나누어 보니 사고에 대한 부분도 줄었고 특히 추락사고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협회는 기존의 방식을 탈피해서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가설공사의 변화를 주도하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재래식 비계와 시스템 비계의 어려운 부분을 우리 협회는 설계에서부터 자재를 관리하고 인건비의 감소 없이 숙련, 정규직 숙련, 숙련공을 양성하며 에이에스 비용을 최소화하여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지 않도록 준비합니다. 이러한 부분을 사전에 면밀히 검토해 설계와 견적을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협회는 운영 방식의 변화를 주도하려고 합니다. 인건비, 자재비, 경비, 이윤이라는 부분에서 축적된 시공, 안전, 품질, 운영에 관한 데이터베이스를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 실수를 줄여 원가를 절감하고 이를 안전에 투자하여 발전해가는 방식입니다. 기존의 방식의 경우에는 안전을 위해서는 추가 비용이 있어야만 하지만 스마트 방식은 운영 방식의 변화로 원가를 절감하, 절감해 안전이라는 자리가 원가에 포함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즉, 세이브한 원가를 세이프에 투자하여 안전을 도모할 수 있는 혁신 사항이 되는 것입니다. 가설공사 관리 시스템의 스마트 공사 예측 프로그램은 네 가지의 방식으로 접근을 하였고, 시공, 안전, 품질, 운영의 파트로 나누어서 인력, 자재, 현장, 건설사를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각각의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시공에 관한 운영 방식은 공사를 진행하기 전 사전조사부터 가설공사가 마무리될 때까지 그물 같은 관리 방식으로 재시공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대한 사전 계획을 진행하고 현장과 소통하는 내용입니다. 우리 협회, 이를 우리 협회는 플랫폼을 통해 설계자, 원청 관리자, 하도급 관리자, 점검자, 근로자 등을 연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안전에 관한 운전, 운영 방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예를 설명드리자면 안전교육에 관한 레벨을 나누어 스테이지별로 이론교육부터 현장 실습 교육까지 진행하고 이를 데이터베이스에 축적해 근로자의 경력을 관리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기본으로 용품, 안전관리비 운용, 산재관리 방식을 플랫폼에 담아 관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품질에 관한 운영 방식인데요. 품질에 관한 운영 방식은 시공의 운영 방식과 결합해서 운영하는 부분으로 각각의 문제가 발생하는 시점에 설계자, 점검자의 실시간 확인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운영에 관한 부분입니다. 이는 유능하고 전문적인 전문 건설업자를 발굴하고 만들기 위한 다양한 지표를 만들고 시공사는 믿고 맡길 수 있는 업체를 플랫폼의 내용을 확인함으로써 선정할 수 있도록 만들 예정입니다. 그러면 우리 협회가 운영하고 있는 한 가지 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시공에 관한 인력관리 그리고 건설사에서 요구하는 내용을 이어주는 관리 시스템을 도식화한 내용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우리 근로자는 경력관리, 교육관리, 평가 등을 통해 숙련공이 되어가고 직업에 대한 자부심을, 자부심도 올라갈 수 있도록 관리하고, 시공사는 이런 숙련자가 근무해서 품질을 확보하고 원가를 절감할 수 있는 관리 시스템입니다.
현장 매칭에 관한 예를 살펴보면 근로자는 현장의 상황을 확인하고 현장은 선택하고 시공자는 전문건설업체의 상태를 사전에 확인해서 직접 연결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위해 다양한 요인을 적용해 볼 예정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스마트 프로세스가 적용된다면 종합건설사와 전문건설사가 서로 상생하고 종합건설은 원가를 절감하면서 품질과 공정, 안전을 확보하고 전문건설업체는 이윤을 확보하고 전문인력, 관리 인력을 확보하는 선순환 구조가 생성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스마트 프로세스를 이용한 가설공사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협회는 조속히 스마트 프로세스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개발해 건설업의 정상회, 정상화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